됐습니까? 조용한 기도 드리시면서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우리 구월부터 회복하기로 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전히 코로나십구의 위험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아직도 좀 조심하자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그래서요. 구월 지난번에 우리 각 부서의 임원들이 모여서 그러면 첫째 주간, 첫째 주일만 모여서 점심 식사 예배 후에 점심 식사를 하고 그리고 오후 예배를 우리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갖고 속회 예배로 모여서 아, 속회도 여러 가지 조직을 했습니다만은 우리 작년 속회 선교회별로 모이는 이 속회를 올해까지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첫 주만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여순교회에서 들어가면서 식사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첫째 주일은 오후 찬양 예배까지 드린다라는 생각 가지고 모두 함께 다시 회복을 위해서 다시 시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조심해야 되겠죠. 각자 최소한대로 최대한으로 조심하면서 우리가 회복을 위해 작은 그런 시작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음 주입니다. 구월 첫째 주일 그 마음을 가지시고 위에 기도해 주시면서 예배를 위해 또 모든 순서를 위해 기도하시면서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서부터 산, 어, 산에 올라가서 가르치시니라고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늘 듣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러나 정말 행하는 사람이, 아, 듣는 사람이 아니라 듣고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행하는 그런 사람이 더욱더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정말 듣기 잘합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하는 일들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뉴스에서 이렇게 방송들, 아니 티비에서 방송들을 보면 뭐 건강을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들어요. 아, 이거 좋은 얘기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데 듣기는 잘해요. 그러나 행동하기는 참 어렵고요. 그리고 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더라도 내가 동의하는 그런 말씀만 합니다. 내가 동의하는 말씀은 잘 순종해요. 그러나 내 생각과 좀 다, 다르고 어, 좀 어, 내가 생각할 때 무리다라고 생각하면 그 말씀을 별로 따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거, 말씀대로 행한다라는 것은 믿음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믿음은 내 생각의 우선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우선이라는 것을 전제합니다. 우리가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를 늘 이야기하는데 주의 일을 할 때 할 때 언제마다 당신 시간 있냐, 뭐 걸리는 거 없냐, 뭐 다른 문제 없냐, 다른 것들을 먼저 물어보고 주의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우선순위에서 잘못된 겁니다. 진짜 우선순위는 뭐냐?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의 일이 먼저야. 내 인생 속에서. 어떤 그런 복잡하고 또 어려운 일들이 내 가운데 간다고 있어도 그래도 우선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일을 따라서 행하는 거. 그게 진짜 순종이고 믿음입니다. 오늘날 많이 좀 약, 약화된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일을 하다가도 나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저것 때문에 바빠요, 이 일 때문에 뭐.
심지어 예배까지 뒤로 지쳐놓, 지쳐놓는 일들을 보게 될 때마다 아, 이건 정말 온전한 믿음은 아닌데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물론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집을 지은 사람이 반석 위에 지어야지만 그 집이 튼튼하고 뭐 바람이 불고 아, 어, 집 그 비가 많이 오고 그래도 그 집이 온전하게 성해 있는 것입니다. 점점 점점 더 우리 날씨가 이렇게 아, 힘들어져서요. 남, 날씨가 심해지고 그래서 비가 많이 옵니다. 더욱더 많은 비가 내리는데요. <clears throat> 이게 우리가 기초부터 든든히 다시 한번 세워야 되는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 물론 뭐 물난리가 안 나는 건 아니지만 지진에 대한 대비를 처음부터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그만 그냥 지진 조금 난다라도 온통 난리 피는데 말이죠. 바로 반석 위에 지은 집이 그 사람 것처럼 아무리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 집이 무너진다는 것은 뭐냐? 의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너지는 건 의심이, 그래도 뭐 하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의문을 품는 거죠. 뭐 꼭 그럴 거냐? 내가 요즘 이런데 상황인데. 그러면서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실까? 하나님 왜 나 이러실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까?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되고 쌓여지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바로 주의 말씀을 듣지만, 우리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오늘 말씀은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말씀을 들어요. 적어도 그 말씀을 듣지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우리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 때마다 저도 말씀을 증거하지만 정말 받는 사람, 듣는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들이야. 이 살게 집중해서 한 시간 동안 예배를 드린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 말씀을 들어요. 그러나 그러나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사람들, 그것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알기는 알아요. 성경이 사실은 성경이 사실은 좋은 그런 말씀도 있지만 빼지 말아야 빼야 할 그런 말씀도 있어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 그 말 때문에 다들 다, 다 핑계를 거기다 대요. 내 마음은 원합니다. 그러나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고 말이지요.
여러분, 아는 거 중요합니다. 아는 것만큼 행동하기 때문인데요. 더 중요한 일은 사실 아는 것만큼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해요. 이 행동, 행, 행한다, 순종한다 하는 것은 나의 삶의 실체를 확인하는 그런 문이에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냐, 살아가느냐, 그건 아는 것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믿음을 확인하려면 내 믿음이 이 정도이구나 라고 확인하려면 실천하는 분을 통과해야 돼요. 그것을 그것만 가지고 하는 거야. 아는 것 가지고 뭐 이것 가지고 누구 들은 것 가지고 그게 아니라 내가 실천하는 움직이고 있는 것 가지고요. 누구 말대로 뭐 이런 교회에서 뭐 누구 말대로 듣고 뭐 어떤 간증하는 사람 말 듣고 이렇더라 저렇더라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지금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이 나의 믿음이야. 내가 얼마만큼 따라가느냐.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 한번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차곡차곡 차곡 세워져 있는 거죠. 우리는 사실은 은혜 받았던 거, 옛날에 은혜 받았던 거 그것으로 버티려고 그래요. 그것만 가지고 생각하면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아니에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가 임하고 그리고 성숙해지고 채워지고 그러거든요. 그러지 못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을 해도 내 믿음의 실체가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는데 저, 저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모두가 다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작은 일에 탁탁 넘어가고 넘어지고 의심이 생기고 흔들리고 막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마다 저 사람이 저런 믿음이었느냐, 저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렇습니다. 믿음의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상황이 반복되는 것뿐이죠. 예배드리고 들어가서 또 마음대로 생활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다른 거 아닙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라는 거 가르쳐주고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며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평신도냐, 뭐 임원이 됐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냐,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냐. 그게 예수님께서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구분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정말 내가 애쓰는 사람인가? 성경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용서하라고 용서하라고 용서하라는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사람, 지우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용서의 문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주님의 말씀의 문을 통과, 그 실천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라는 말로 이렇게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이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 하면 단단히 우리가 경계를 하고 나의 자신을 지켜야 된다는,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나를 주목하고, 어? 주님께서는 나를 주목하고 나 자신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늘 얘기하지만 남을 살피는 거 아닙니다. 아, 저 사람 뭐가 잘못됐어. 우리는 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비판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저러면 안 된다고 이런 문제라고 저런 문제라고 수없이 많이 얘기합니다. 남이 어떻게 행동하고 그런 거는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내가 먼저 잘해놓고 판단을 해야 되지요. 오늘날 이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남이 어떤 것인가 그걸 눈, 눈 보면서 이거 잘못됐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 자신을 판단하는, 자기 자신을 평가해보라 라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경계하라는 거죠. 자신을 살펴라. 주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말은 듣고 따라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의 말이요, 얼마나 청, 청산유수인지, 아, 그리고 다른 사람 가르치는 것은 얼마나 잘하는지요. 그런데 내가 해보니까 그건 없는 거야. 내가 기도해보니까, 내가 말씀 읽고 묵상해보니까, 내가 복음 앞에 봐서 순종해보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일차적인 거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뿐이에요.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위해서는 내가 그렇게 살아보니까 예배를 드리고 말씀과 함께 어? 또 기도하면서 내 온몸을 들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따라가 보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이렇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지요. 문제는 말씀을 듣는 것과 말씀을 행하는 것과의 간격이 너무 큰 거예요. 이거 참 좁히기가 어려운 거죠. 그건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그걸 메꾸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죠. 훈련이라는 것은요, 내가 좋아서 하는 훈련이 있습니까? 아, 이거 참 즐겁다 하는 훈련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훈련이라는 것은 힘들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훈련이라는 거 힘들어도 해야 되는 거야. 말씀 훈련, 기도 훈련 우리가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힘들어도 해야 되는 거야. 성경 공부도 하고 서로 모여서 이렇게 교제도 하고 순종하는 훈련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봉사도 하고 말이죠. 이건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 좋아서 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뿐만 아니라 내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들었던 말씀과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말씀과의 간격을 자꾸 자꾸 좁혀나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걸 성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역발상이라고 얘기하죠. 생각 자체가 달라요. 주님을 향한 훈련의 훈련을 우리는 사모함이 있어요. 땀 흘려야 되지만 사모함이 있는 거야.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예배의 훈련도, 말씀의 훈련도, 봉사와 헌신의 훈련도, 섬김과 여러 가지 많은 그런 희생의 훈련도 그 사모함이 있어요. 왜? 이것을 통해서 나 자신이 변화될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이 듣는 것과 행동하는 것의 차이가 점점 점점 줄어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훈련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이 훈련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늦춰졌어요. 할 수 없었어 어차피. 근데 이게 사람이 타성이 생기면 자꾸 후퇴합니다. 이거 핑계도 대고 저거 핑계도 대고요. 그 적어도 뭐 교인들의 삼십 퍼센트는 떠났다라고 전체 한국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뭐 전 세계도 마찬가지겠죠. 한국 교회는 더해요. 한국 교회가 특별히 예배와 말씀과 <clears throat> 봉사 이런 것들이 훈련들을 위해서 많이 애썼거든요. 힘을 다 기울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하지 못하니까 점점 점점 이 정도 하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거죠. 아닙니다, 여러분. 결코 그렇지 못해요. 우리는 그렇게 하다 보면 지혜로운 자가 되지 못하는 거죠. 말씀을 듣기는 잘해. 머리는 커졌는데 실천하지는 않아요. 그, 그 괴리가, 그 괴리가 얼마나 이 한국 교회의 상황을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말씀은 알아. 정의라는 것 수없이 얘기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이 세상에 말만 하고 말이죠. 여러분, 예배도 중요합니다. 회복해야 합니다. 기도도 회복해야 합니다. 이 모두가 다 교제도, 봉사와 섬김도 이런 것들도 모두가 다 회복돼야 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준비가 되고 이루어져야 그래 마지막에 예배, 예배가 확인되는 거예요. 예배가 집중이 될 수 있고 그 예배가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예배 순서만 지키고 주일날 한번 나와서 아멘. 다 된 것 같잖아. 예배만 드리니까. 예배 중심이니까요. 신앙은 예배인데요. 그런데 그냥 나와서 아무런 그런 봉사와 헌신도 말씀도 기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아, 어떤 때는 희생도 하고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어떤 데 드리고 그러면서 부딪히면서 교회의 모든 그런 생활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예배에 나오면 그 예배 속에서 우리가 감동이 달라요. 주님의 은혜가 다른 거예요. 내 경험 속에서 나오는 그런 예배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도 어떤 때는 회개하기도 하고, 그 예배만 나오면 맹성맹성해지는 거죠. 예배가 중심이지만 그 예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그런 활동들을 함께 해야 부딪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좀 이렇게 힘들기도 하고, 벌써 한 번만 예배 드린 지 그것도 뭐 이렇게 오래 와서 드리는 거잖아요. 신앙생활을 교회 생활하기가 훨씬 더 가벼워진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한 번으로 해서 예배요? 물론 예배 잘 드리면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모든 일들이 바로 예배를 위해서 드려지는 일들이야. 찬양도 마찬가지고요. 기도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교회 그 교제 때문이라도 사람들과의 만남 때문이라도 헌신하고 무슨 책임 때문이라도 섬김 때문이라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말이 훈련 삼아서요. 내가 시간 되면 나오고 여건이 되면 나오고 뭐 그래서 나오는 게 아니라 무슨 사명이 있어서 나오는 거죠. 사람 때문에도 나오고 모든 훈련들을 사모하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시는 정도가 다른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달라요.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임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지만 봉사도 사모해야 합니다. 교제도 더 사모하고 더 열심을 헌신하고 사모하는, 전도하는 일도 사모하고, 그래야 포기하지 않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 침상에 중풍병자를 메고 오던 네 사람이 난관을 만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 병을 고침받을 수 있다는 이 생각에 그 사모함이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잖아요. 사모함을 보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사람들에게 막혀 볼 수 없어요. 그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더 열심히 사모하는 마음을 찾아야 합니다. 수없이 말이죠. 어떻게 하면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 테니스 유명한 그런 선수들을 보면 지나가는 사람보다 전부 다 뭐 모자에다 대고 공에다 대고서 이렇게 옷에다 대고서 이렇게 사인해달라고 줄줄줄 쫓아다니는 거죠. 어떻게 하면은 뭐 하나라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냥 평범하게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이지요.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삶 속에 듣는 것과 행동하는 이 격차를 자꾸 자꾸 줄일 수 있도록 훈련을 사모하십시다. 주님 앞에 더 많이, 주님께 더 나오는 시간 갖고, 좀 멀어서 막 힘들다고 얘기하지만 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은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믿음 가지고 말이지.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서 지혜롭다 인정하시며 축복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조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봉사하며 헌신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위험이 있지만 주님, 우리 다시 시작하고자 하오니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듣는 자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훈련하고자 하오니 우리를 뒤에서 밀어주셔서 기꺼이 사모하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서부터 정말 삼 년 동안 우리가 갖지 못했던 식사와 그리고 오후 예배도 드려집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함께 모여 회복의 시간을 가질 때 우리 마음도 기쁘고 주님도 기뻐하시면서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